안녕하세요. 엘병원 정형외과 이영준 과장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날수록 여러가지 퇴행성 질환, 만성 질환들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텐데요. 골다공증이 무서운 이유는 쉽게 골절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골다공증에 대해 환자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도 많아서 오늘은 골다공증에 대한 오해와 진실 O, X 퀴즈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대부분의 뼈는 껍질인 피질골과 속질인 해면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해면골의 구멍이 커지면서 많아지는 상태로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될 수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앉은 자리에서 엉덩방아를 찢기도 하고 고관절 골절이 생기거나 침대에서 떨어져 손목 골절이 생기기도 하고 심지어는 심한 감기로 반복적인 기침 이후에 갈비뼈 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뼈가 약해졌다라는 이야기는 강해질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골다공증은 뼈를 만들고 리모델링하는 우리 몸의 인테리어 세포들인 조골세포와 파골세포의 작용을 촉진해서 혹은 억제하면서 충분히 다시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벽돌로 건물로, 건물을 세우는 것에 비유하면 벽돌이 되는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면서 파골세포와 조골세포가 시멘트로 이를 단단하게 굳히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루 삼십 분의 운동 및 야외 활동과 우유, 치즈, 시금치, 멸치와 같은 칼슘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고 골 형성 촉진제 혹은 골 흡수 억제제를 통해 조골세포와 파골세포가 다시 뼈대를 세우고 칼슘을 채워 넣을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자, 정답은 X입니다. 뱃속의 아이가 크는 과정에서 필요한 영양분은 엄마에게서 얻고 임신 도중 신체 활동이 크게 줄기 때문에 임신 중 일시적으로 쓰지 않아서 생기는 불용성 골다공증이 발생할 수는 있지만 출산 후 여성 호르몬이 정상 수치로 돌아오게 되면 골밀도도 이전과 같이 돌아오게 됩니다. 출산 여부나 횟수에 따라 골다공증이 생긴다기보다는 여성 호르몬이 뼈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기 때문에 난소 절제, 조기 폐경과 같이 여성 호르몬이 일반적인 경우보다 일찍 중단된 경우에는 골다공증의 고위험군으로 관리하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출산 후 여성 호르몬의 농도가 정상으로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식이섭취가 부족하면 뼈대를 세울 재료가 없어 골다공증 상태가 유지될 위험이 있으니 미역국 열심히 드시고 적절한 강도의 운동이 필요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뼈의 부피와 길이 등 사람의 고유한 특징과 골다공증 위험도는 유의미한 상관관계를 보이지 않습니다. 가는 뼈를 가진 분이더라도 영양 상태가 양호하고 적절한 운동을 통해 골밀도와 적정 수준의 근육을 보유하고 있다면 골다공증의 위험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극단적인 다이어트나 운동 부족으로 인해 발생하는 영양 불균형, 그리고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한 것이므로 개인이 평생 관리해야 하는 만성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골다공증이 있다고 해서 인공관절 수술을 받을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께서 수술 전에 궁금해 하시는데요. 대표적인 골다공증성 골절인 대퇴골 경부 골절에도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하는 것은 아주 보편적인 일입니다. 다만 인공관절이란 말 그대로 손상된 나의 관절을 금속으로 바꿔주는 수술이므로 인공관절을 세울 토대가 되는 뼈가 약하면 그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공관절 주변부 골절이 발생하거나 인공관절이 뼈와 잘 융합되지 못하여 분리되는 해리 현상이 바로 그러한 나쁜 결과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인공관절 수술 전에 골밀도 검사를 시행하고 결과에 따라서 수술 후 골다공증 치료를 시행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흔히 사용되는 골다공증 약물 중 비스포스포네이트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골다공증을 치료하고 골밀도를 올리는 데 효과가 입증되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골흡수 억제제입니다. 이 약물은 뼈를 이루는 무기질 중 인산을 대체하게 되는데 파골세포가 인산을 소화하는 것을 막아 뼈에서의 작용을 막게 됩니다. 이로 인해 뼈의 흡수가 감소하여 골밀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나 오, 육 년간 뼈의 강도는 높아지되 뼈의 탄성이 줄어들면서 역설적으로 반복적인 저강도 자극에 스트레스성 골절이 발생할 수 있고 이를 비전형 골절이라고 합니다. 주로 중력과 체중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대퇴골에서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골다공증을 치료를 시작한 지 오에서 육 년이 되신 분들 중 걷거나 뛸 때 허벅지 앞쪽에 통증이 계속된다면 비전형 골절에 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십 세 이상의 여성의 경우 이 년에 한 번씩 중심골인 척추와 고관절을 검사하는 골밀도 검사를 진행하여 상태를 체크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사십 세 이후 여성 호르몬의 농도가 급감하여 뼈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칼슘이 풍부한 우유, 시금치, 치즈, 멸치 등의 우리 몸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식이칼슘을 섭취하면서 하루 삼십 분 이상 운동을 포함한 야외 활동을 하셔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칼슘 섭취 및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는 영양제로 어느 정도 보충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식사와 운동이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골다공증 치료를 권할 때 근거 없는 민간요법이나 영양제에 의존하려는 환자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효과가 규명된 약물로 골밀도를 충분히 높여 지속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므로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 의료진에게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